수학의 답 인수분해 공식 4 실전 유형입니다. 자, 인수분해 공식 4가 뭐죠? 한번 써볼까요? 예, 한번 써볼게요. 인수분해 공식 4 자, a c x 제곱 더하기 a d 플러스 b c 의 x 더하기 b d 가 a x 플러스 b 곱하기 c x 플러스 d 가 된다라는 거죠. 어, 선생님 중학교 때 수학 선생님께서 이걸 칠판에 딱 쓰시면 그렇게 멋있을 수가 없었어요. 저걸 어떻게 외우고 계시지, 막 이러고. 예, 근데 사실, 외워서 해결되는 건 아닙니다. 좀 멋있긴 한가요? <laughs> 자, 근데 이거는 외우는 게 아니라, 뭐냐 하면, 이게 이걸 막 달달달 외운다고 저 6x제곱 플러스 7x 플러스 2가 인수분해가 되진 않죠. 여러분들께서 아마 수학의 답 다른 클립 들어보셨겠지만, 이걸 갖다 인수분해 하면 여기서 일단 끊을 거 아니에요. 그죠? 자, 인수분해 어떻게 했죠? 우리? 대각선, 멜빵 모양으로 가는 게 있었어. 그게 뭐였었어요? 곱이 6이 되는 두 수를 찾고, 곱이 2가 되는 두 수를 찾은 다음 어떻게 했었죠? 어, 대각선끼리 곱한 그 결과의 합이 x의 개수. 굉장히 복잡합니다 지금 그죠? 어, 얘네 둘이 곱해서 x제곱의 개수가 되고, 이 둘을 곱해서 상수항이 되는 그러한 곱들의 쌍 중에서 대각선으로 곱한 결과의 합이 x의 개수. 어우 정리가 안 돼. 자꾸 연습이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음에 이렇게 해보겠죠. 1621뭐 이런 식으로 그죠? 근데 보면 6이 12하고 11은 1. 이걸 더하면 13이에요. 7이 아니라. 그죠? 그니까 이걸 자꾸 자꾸 여러분들이 하다 보면 시간이 지났을 때 그냥 시간만 지나면 되는 게 아니라 많은 연습을 하는 시간이 지나면 여러분들께서 나중에 이렇게 바로 보여요. 곱이 6이면서 합이 아 요렇게 둘의 곱이 다시 상상이 되는 형태 중 대각선으로 곱하면 3하고 4잖아. 그럼 더했을 때 뭐가 돼? 7 나오죠. 오케이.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됐었죠. 자 그다음 중요한 게 뭐였었죠? 계산 과정에서는 대각선으로 갔지만 x 제곱은 x 곱하기 x겠죠. 써줄 때는 가로로 우리가 이렇게 맞춰 써줬어요. 그죠. 결국 2x 플러스 1 곱하기 3x 플러스 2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라는 거. 야 그러니까 이걸 갖다 여러분들이 ax 제곱 더하기 ad 플러스 bc 아 bd에 이거 필요 없는 거예요. 그죠. 어, 필요 없이. ad 플러스 bc죠. 선생님도 지금 말하다가 막 틀리잖아. 그죠? 외우지 않더라도 해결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이것의 인수분해 했을 때 x의 계수와 상수항이 자연수인 두 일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 돼. 지금 보니까 x의 계수와 상수항이 모두 다 뭐예요? 자연수잖아. 그죠? 그러한 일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된 거예요. 됐죠? 끝났습니다. 두 일차식의 합을 구하라그랬으니까 마지막 합은 어떻게 돼? 2x 플러스 1과 3x 플러스 2를 따로따로 더하란 얘기니까 결국 5x 플러스 3. 여기까지 여러분들께서 답을 구할 수 있겠죠? 자, 인수분의 공식 우리가 제일 마지막에 나오는 복잡한 형태인데 공식을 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찾아야 돼? 아 제곱이, X제곱의 개수가 되는 우리가 두수의 곱을 찾고, 그 다음에 두수의 곱이 상수왕이 되도록 하는 두수를 찾은 다음에 어떻게 곱해? 크로스. 결과는 줄줄이. 됐나요? 오늘 수학의 답이었습니다.